태양.
후! 몬스타엑스! 안녕하세요, 몬스타엑스입니다. 네, 드넓은 바다를 배경으로 한 최초의 MMORPG 게임 태양!
태양.
다들 사전 예약하셨나요?
하셨나요?
했습니다.
저희는 했습니다.
기대, 기대.
저희가 이렇게 모바일 게임 태양의 공식 홍보 모델이 되었는데요. 네, 저희가 또 이 게임의 OST를 저희가 또 맡게 되었습니다. 네, 그래서 이렇게 네, 오게 되었습니다.
이제 녹음을 이렇게 하게 돼서 굉장히 긴장되기도 하고 떨리기도 하는데 또 이제 저희가 직접 플레이하는 게임에 저희가 주제가를 부른다는 게 얼마나 그 의미 있는.
그렇죠.
최초예요, 저희가.
네.
게임하면서 제 목소리 들리면
그 기가 막힙니다. 소름 돋아요. 약간 내가 진짜 여기 전장에 있는 것 같고 약간 그런 느낌?
예.
굉장히 기대가 큽니다.
네.
레전드 중에 레전드시죠.
네.
바로 송창식 선생님의 고래사냥이라는 곡을 편곡하고 또 개사해서 저희가 녹음할 예정입니다.
고래사냥이란 노래가 굉장히 또 힘있고 경쾌한 노래잖아요. 그래서 저희가 게임에도 굉장히 잘 어울리겠다라고 생각도 했고 저희한테도 잘 어울리는 것 같습니다. 정말 그 명곡을 저희만의 느낌으로 열심히 작업해서 정말 기대하시는 만큼 멋지게 들려드리겠습니다. 네.
게임을 다 즐겨 하는 편인데 평상시 스트레스를 이제 즐겁게 푸는 방식으로 하는 정도고 과한 게임을 하지 않기 때문에 참 좋은 스트레스 해소법이라고 생각이 듭니다.
최초라는 단어가 굉장히 의미 있는 것 같고 굉장히 기대가 많이 됩니다.
제가 아까 잠깐 해봤는데 그래픽 난리 나고요.
아, 그치.
아, 그 바다 물결 있잖아요.
그렇죠.
깜짝 놀랐어요.
그리고 움직일 때 그 디테일 있죠.
무빙이 좋아요.
무빙, 그렇죠.
무빙이 좋아요.
제가 겜돌이잖아요, 또. 겜돌인데 많은 게임을 해봤지만 대박 납니다. 장담합니다. 아, 대박이에요.
바다에서 한다는 것 자체가 일단 정말 스케일이 남다른 것 같고요.
오늘 옷도 바다색 입고 왔잖아요.
큰 바다 양.
태양.
태양. 이 태양의 빨간색. 그리고 파란색.
센스 있게.
저희가 또 태양의 모델처럼 이렇게 큰 스케일 있게 한번 놀러보겠다고 이렇게 왔습니다. 네, 많은 기대 부탁드리고요.
네, 드넓은 바다를 오픈 필드로 한 최초의 MMORPG 게임 태양!
최초. 곧 정식 출시가 되면 다운로드 꼭 많이 해주시고, 그리고 저희가 지금 작업하고 있는 OST도 정말 많이 기대해 주시고 저희 몬스타엑스도 앞으로 사랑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
태양의 바다로 클태, 큰 바다양, 그리고 태양! 여러분들 앞으로 기대 많이 해주시고요. 저희 몬스타엑스도 많이 사랑해주시고 태양 앞으로 많이 이용해주세요. 지금까지 몬스타엑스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
태양.